꿀타래집은 아직 많이 있네. 여기잖아. 쌈짓길.
엄마, 나 이거 해보고 싶어.
할 수 있어요?
네. 어떤 거 만들고 싶어요?
물고기.
물고기.
어항초 만들고 싶어?
인어공주.
공주?
음, 나머지도 네 개 다.
내가 열 수 있어. 내가 열 수 있다니까. 우와. 오, 와우.
여기서 마음에 드는 모양 있어요. 다 넣어서 이렇게 섞을까요?
오, 예쁘다.
예.
네.
아, 계속 찍고 있었어?
음,
아, 사진?
옆으로 붙어. 나 지금 엄청 집중하고 있거든.
음. 이렇게 나왔습니다. 더 할 거예요?
우와.
그만할 거예요?
다.
더 할 거예요?
조금 더.
네, 네. 다음 다음에 알려줘요.
네. 다 했어요.
네.
어, 잘했네. 어디, 어디? 어, 잘 썼어요, 백서봄.
백서번 두 개다.
네, 나머지도.
선생님 다 썼어요.
네.
진짜? 네.
이거, 이거,
핀셋. 이쪽에 없어요.
이렇게. 이형 좋아요, 선생님.
네, 양초 갖다 줄게요.
하나,
하나, 오, 둘, 셋,
음, 넷.
네.
어, 잘하네.
열 번만 저어주세요. 열 번만. 둘.
하나, 둘, 셋, 넷. 우리 좀 다.
네가 원하는 데다 옮겨.
예.
이따가 밥 먹고 오면은 예쁘게 정리해서 줄게요.
네. 어, 봐봐봐. 소금이 어떻게 나왔나 보자. 와, 예쁘다.
유리라 가다가 떨어뜨리면 안 돼요.
네, 포장해주세요.
자, 여기 이렇게 나왔습니다.
어, 마음에 들어?
아, 엄청 많아.
어, 마음에 들어.
아빠!
옛날 임금님이 먹었던 과자래, 보마.
진짜? 나 안 보여서.
어, 안 보여?
자, 임금님 과자 꿀타래 요걸로 만들 거예요. 재료가 뭘까요? 꿀타래를 뭘로 만들까?
밀가루.
꿀타래를 뭘로 만들까?
몰라.
꿀타래를 뭐라? 꿀타래를 뭐로 만들까?
꿀타래인데 뭘로 만들까?
꿀!
어, 꿀.
<laughs>
근데 꿀이 어때요?
딱딱해.
딱딱하네.
먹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
이가 아프겠다.
바닥바닥.
어, 이 아파서 못 먹어요. 딱딱하니까. 그래서 이 딱딱한 꿀을 삼촌이 구멍을 뚫고 손으로 조금씩 늘려서 요 실 보여요?
오,
엄마 머리카락보다 얇게 만들어 볼게요. 이 더하기 이는 사. 네 가닥을 또 네 가닥끼리 더해서 여덟, 팔.
그지?
팔 더하기 팔은 십육, 삼십이, 육십사.
우와, 점점 얇아져.
점점 늘어나. 백이십팔, 이백오십육, 오백십이, 천이십사. 열 번만 꼬아도 짠 나왔어요.
점점 많아져.
우와,
어때요? 얇아졌죠?
어, 엄청 얇아.
더 얇게 이천,
하얗고.
어,
엄마 머리카락 하, 하차.
사천, 팔천. 마지막 엄마 머리카락보다 얇은 실이 짜라란 나옵니다.
우와.
어때요? 입에 넣으면 살살 녹겠죠? 삼촌 잘했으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.
박수.
아유, 고맙습니다. 옆으로 오면 이 탄 보여줄게요.
이 칸?
자, 바늘 한번 풀어주고 얼마나 얇은 실인지 하이라이트 보여줄게요.
우와.
우와.
입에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 딱딱했던 게 사르르 녹겠죠?
살살 녹아요.
자, 가루는 터덕하니까 털어주고 한입 크기로 잘라서 실은 솜사탕처럼 살살 녹지만 고소한 아몬드. 우리 주문하실 분들은 앞으로 오셔서 여기 종류 앞에 있습니다. 다섯 가지 맛 있어서 고르시고 말씀해주세요.
어, 다섯 가지만?
아몬드냐 땅콩이냐 들어가는 게 기본 맛.
어.
그리고 초코 녹차는 이제 특이하게 가루 추가. 그래서 실이 틀려요. 백년초 팔천 원입니다. 통에 넣어주시고 카드만 쳐주세요. 돌돌 말아서 실은 녹고 아몬드가 씹히는 맛이에요. 여분의 봉투 하나 더 담아드릴까요?
네.
아, 내가 좋아하는 맛.
네, 선물하실 거면.
좋아하는 맛이야?
우리 주문하실 분들은 여기 종류 있어서 고르고 말씀하세요. 자기 형님 하라고. 이거 저기 말랑하지만 얼려야 바삭하니까 선물하실.
네.
이 세상에 좋은 건 모두 드릴게요.
나의 엄마 사랑하시 예쁜 우리 엄마. 내 엄마 아프고 때론 울겠지만 엄마 정말 사랑해, 정말 사랑해요. 싱그러운 화사랑 쑥쑥 자라서 꿈이 이뤄지는 날 환하게 웃을게요. 엄마를 생각하면 내 눈물이 나지. 이 세상에 좋은 거 모두 드릴게요. 엄마 사랑해요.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? 나 삐질 거야?